들어오고 계시죠? 어머, 3시인데 라고 하셨는데 3시 공연 맞습니다. 지금 이제 들어오시면 돼요. 네, 한두 명씩. 예, 천천히 들어오시고요. 안녕하세요. 이치홈쇼핑 호스트 백장미입니다. 오늘 알람 맞춰놓고 들어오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과연 오늘 또 어떤 완판 신화가 이뤄질지 기대가 됩니다. 우리 홈쇼핑계의 신화 100억 완판여 나대자 씨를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생방송이고요. 실시간입니다. 네, 많이들 들어오고 계시네요.
네, 어머, 네네네.
제 소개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홈쇼핑계의 100억 완판 여왕 나 대자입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방 안에서 소리 질러! 네, 우리 거식증 환자들도 벌떡 일어나서 첫 주문을 하게 만든다는 우리 홈쇼핑계 허준 나대자 씨, 오늘 함께할 그 완판쇼 프로젝트 이 상품이 뭐죠?
네, 바로 간식계의 must have 아이템 캡틴 만드기 핫도그인데요.
네.
장미 씨, 하루에 삼시세끼를 꼬박 먹는 남편을 두고 뭐라는 줄 아세요?
어? 아유, 알죠. 삼식이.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삼식이 아니에요.
네, 삼식이 맞습니다. 그런데요, 개그맨 유민상 씨처럼 하루에 20끼를 꼬박 먹는 남편을 두고 뭐라는 줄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20새끼.
예? <laughs> 어머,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20새끼라 <laughs> 그래.
우리 나대자 씨가, 아니야, 욕한 게 아니라 줄임말, 애칭으로 그러는 거야.
20새끼. 많이 먹어라 이 씹새끼야.
아유, 그러지 마세요. 어머, 말씀드린 순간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자동 주문 전화 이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080-123-1234. 입이 조금해서.
아, 어머 어머, 먹는.
어머, 여러분, 5,000명 지금 주문 대기 중이시고요. 수량 얼마 안 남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빨리빨리 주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장미 씨, 저는 이번에 나온 세트 구성 중에 요 땡초 핫도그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네? 저는 아직 매운 거 잘 못 먹어가지고 잘 안 먹어봤어요.
어머, 그래요? 그럼 지금 먹어봐야겠죠?
<laughs> 아니요. 매운 거 싫어.
여러분, 맵쌈이 화면 밖으로 느껴지시나요?
<laughs> 뭐, 너무 맛있네요.
<laughs>
어머, 지금 먹는 순간 모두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완판됐어요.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참나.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방 PD, 나 진짜 속상해 죽겠어.
네. 왜요, 왜요?
아니, 내 방송에 저런 똥인지 된장인지 모를 신참을 갖다 세우면 어떡해.
네.
나 누구야? 나 나대자야. 이번 10주년 특집 방송 나 없이 하고 싶어? 나 100억 완판 기록 뭐 딴 데 가서 세울까? 그거 아니잖아, 자기야. 예, 예, 예! 내가 이 자리까지 오려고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야. 어? 용접 납땜 내가 안 해본 게 없다고. 야, 이 땜빵 보여?
아, 네네.
이것도 용접하다가 뭐 불똥 튀어가지고 생긴 거 아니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니, 장미 씨 오늘 방송 잘한 것 같은데 왜 뭐 문제 있습니까? 아유.
방 PD.
아니, 왜요?
속상해.
아이고.
방 PD, 나 다른 데 가면 있지. 다른 사람들이 전부 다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불러. 근데 저 장민지 장만지 모를 쟤가 나한테 나대자 씨라잖아. 나대자 씨. 내가 지 친구야 뭐야. 머리 피도 안 마르게.
아니, 근데 제 생각에는 거기서 갑자기 극존대를 하면은 그게 좀 더 이상할 것 같은데요?
어머, 자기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
네, 왜냐면 딱 봐도 대자 씨랑 장미 씨랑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 보이는데 선생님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아, 여러분 들었어요? <laughs> 별로 나이 차이 안 나 보인다. 하긴 내가 좀 동안이긴 하지. 근데 뭐 다들 보이는 대로만 살면 뭐 나는 뭐 아이유랑 친구 먹어야 돼? 그거 아니잖아. <laughs> 예, 예, 예! 먹방은 뭐야? 어? 먹방은 리얼리티 아니야, 리얼리티. 나 방송할 때마다 3일 굶은 사람처럼 먹는 거 맞지?
네.
나는요 진짜로 3일을 굶고 와서 방송을 하는 거야. 요즘 시청자들 눈이 얼마나 정확한데요? 그러고 먹방 호스트를 하겠다는 아가 어? 맛있게 먹을 생각은 안 하고 막 뭐 이러고, 야, 생각을 해봐라. 어? 맛있는 녀석들에 뭐 이윤석, 김국진, 한민관 이런 사람들 와가지고 먹는다 생각해봐. 그럼 밥이 입으로 들어가서 코로 들어가겠어. 하여튼 요즘 애들은 프로마인드가 없어, 프로마인드가.
아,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
됐고, 그냥 앞으로 나한테 나대자 씨라고 불러.
네?
예?
아, 그렇잖아. 홈쇼핑은 늘 보는 사람만 보는데 갑자기 호칭 바꾸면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
아, 네, 그럼 앞으로 나대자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나대자 씨.
그래.
나대자 씨 발라버려, 씨.
뭐지? 뭐지? 기분 나쁜 느낌적인 느낌 뭐지?
저도 이제 회의가 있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방 PD.
Siboney,
혹시 오늘 아니 시간 <laughs> 그거 알아?
바빠요. 없어요. 몰라요.
야! 박피디! 아, 정말 짜증나네 진짜.